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디 좁은 그런 귀에서 이뤄지는 아주 절묘하고 아기자기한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문제는 뭔가 좀 어디에선가 좀 많이 실전에 봤을 법한 그런 문제라고 좀 보여지죠. 맞습니다. 일단은 좀 파생되는 형, 형태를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돌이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 자, 일단 여기 화점에서 삼, 삼 들어갔을 때, 자, 이제 이렇게 맞고 나서 요즘에는 뭐 일단 정석 자체를 살펴본다면 이쪽을 이제 날일자를 두거나 뭐 젖혀놓고 나서 이 단 젖히는 걸로 좀 정석이 많이 바뀌긴 했는데, 옛날 정석을 좀 보면 요즘에 이제 이걸 밀고 손 빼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이 젖혀 있는 경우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정석이 완료된 상황에서 어, 나중에 이제 흑이 여기를 막고 나서 백이 예를 들면 뭐 이런 데 건너가자고 한다거나 붙일 수도 있는데, 늘어 이 젖혀가는 게 선수인 거는 상식이죠. 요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문제는 흑이 여기를 이제 늘어서 받았을 때, 자, 이제 이런 상황에서 파생이 됐을 때 이 백돌이 과연 다음에 데미지를 받냐 안 받냐, 지금 이런 기로에 놓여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백이 뭐 패가 났을 수도 있고 이쪽에 한 점을 타게 하느라고 응수를 어, 나는 살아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안 했을 수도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자, 이 상황에서 흑이 어떻게 하면 이 백돌들을 완벽하게 공략을 하면서 이 귀를 송두리째 뺏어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모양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고 또 실전에 많이 나오는 형태 중에 하나인데, 자, 이 돌을 잡으러 가는 과정이 결코 그렇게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자, 왜냐면 이제 궁도가 딱 봐도 어마무시하게 넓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많고 많은 감각 중에서 어, 이제 흑은 기본을 따라가 볼 필요가 있겠죠. 일단은 뭐 이렇게 좀 모양을 줄여가는 이런 것을 한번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제 백도 이게 응수가 좀 쉽진 않아요. 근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백은 가만히 이어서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이제 귀에서 나오는 궁도사활 형태는 항상 머리를 좀 아프게 하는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다 외우고 있고 싶긴 한데 사실 모든 걸 다 외운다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자, 그래서 반복 이해를 통해 가지고 내 것으로 흡수를 시키는 것밖에 방법이 없죠. 자, 요 모양을 보면은, 자, 일단 한번 살펴본다면 흑이 궁도를 좁혔을 때 무작정 막는 것은 요 가운데 자리를 당하게 되면은 백도 좀 사활이 불분명합니다. 이렇게 찌르면은 늘어가지고, 자, 요 모양은 오궁도로 잡혀갈 수밖에 없게 돼요. 이거 따내봤자 무용지물이에요.
자, 그래서 백도 요 모양은 여기를 갖다 붙여가지고 흑이 막으면 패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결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자충관계가 좀 있긴 해요. 여기를 뒀을 때 이렇게 두면 요 따내는 게 선수가 되면은 이제 백이 결국은 막거나 이쪽을 두면은 추가적인 한 집 확보가 가능해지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백도 어, 궁도를 넓힐 만큼 넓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분리된 두 집을 이렇게 가져가려고 노력을 해주면은 어렵지 않게 두 집을 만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흑이 이제 여기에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쑥 찌르고 들어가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궁도를 괜히 막 이런 식으로 했다가 여기를 붙임당하고 또 이렇게 되면은 또 머리 아픈 만년패가 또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렇다고 이거 욕심 부리게 되면은 요 자리를 쏙 빠지면은 막으면은 건너가 가지고 백이 잡히게 되고, 이렇게 두는 게 이제 빅을 내는 것 척, 빅을 내는 척 보이는데 흑이 단수를 한번 또 이렇게 쳐주면은 또 머리 아픈 단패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도 마찬가지예요. 살러 가는 것의 방법이 넓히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하지만 이미 넓혀져 있을 때는 좁혀주는 것이 좋은 방법이 돼요. 이렇게 좁혀주는 것이 안형을 따로 분리시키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제 이 백돌은 도저히 잡혀갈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안쪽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볼 필요가 있는데, 아, 근데 쉽지가 않죠. 젖혀놓고 나서 요런 데 딱 갖다 붙이면 딱 봐도 맛보기잖아요. 딱 봐도. 해볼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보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맛보기로 백이 살아가는 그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뭔가 좀 흑이 패라도 노리기 위해서 약간 좀, 어, 이 궁도 공략을 해볼 수 있는데 그런 기회조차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자충관계가 항상 이게 연관성이 있는 모양이다 보니까 이 백은 다시 한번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 어느 쪽을 뛰어들더라도 백이 요래조리 피해내면서 두 집 완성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모양이에요. 요게 좀 아리송하긴 하긴 한데 결국은 요 자리로 이렇게 딱 비껴치기를 하게 되면은 이걸 뒀을 때 이 자리를 두면은 다시 한번 두 집이 확보가 가능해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이제 이으면 지금 요 이후에는 못 잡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흑돌이 하나가 더 있는 거랑 아닌 거랑 구분할 수 있어야 되죠. 어, 그러면은 이거는 일단 이쪽 바깥쪽은 패스. 네, 그러면 이제 다른 거를 한번 좀 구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다른 거 어떤 수가 있을까요? 그쵸? 일단은 반대쪽을 또 한번 와볼 수가 있는데요. 자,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서도 궁도를 넓혀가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긴 한데 가장 쉬운 방법은 요 정도로 이어주는 수. 지금은 호구를 쳐도 뭐 그렇게 어, 공략하기가 좀 쉽진 않아 보이죠. 붙이면 단수, 여길 두면은 요렇게 딱 호구 쳐가지고 따내는 게 별로 소용이 없다 보니까, 자, 이것도 지금 백이 그냥 살아가는 그런 모양으로 끝이 나게 되거든요.
자, 뭐 이렇게 이어도 궁도가 결국은 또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에요. 자, 이렇게 패를 좀 노려보려고 할 때 뭐 빅을 낼 수는 있어 보이지만 이 정도 성과 가지고는 명암도 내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장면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것도 어, 기본을 따라가 가지고는 지금 이게 백돌이 잡히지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원래 돌을 잡으러 갈 때 궁도를 줄이는 이유가 궁도를 딱 줄여놓고 마지막에 딱 치중을 가는 건데, 지금은 그렇게 하기에는 백이 안형 자체가 너무나도 넓게 갖춰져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바깥에서 줄이는 정도 가지고는 잡을 수 있는 궁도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이 안 됐다라고 하면은 역시 안쪽을 이렇게 딱 들어가는 것이 좋은 수가 될까요? 어떨까요? 자, 안쪽을 들어가면 백이 이제 마찬가지예요. 이런 데를 딱 이어서 침착하게 간을 봅니다. 간을 보면 요 자리를 뒀을 때 결국은 붙여서, 자, 이게 올라타고 나면은 결국은 양쪽에 집이 나는 것이 맛보기가 되다 보니까, 자, 이거는 빅이 아닙니다. 오히려 흑이 그냥 잡히는 결과를 어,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잘 안 돼요, 지금. 네. 뭔가 좀 궁도가 만들어지다 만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그럼 이런 데를 붙이는 건 어떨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일단 제일 쉬운 수는 요거. 어, 흑이 나름대로 여기를 이제 옥집으로 만드는 수가, 수가 좀 있긴 한데, 자, 근데 이제 거기까지라는 사실 따내놓고 나서 요 일 의 일 자리 한 번만 딱 둬주면 두 집이 아주 적절하게 잘 나게 되면서 어, 이 백은 도저히 잡힐 것 같지가 않은 그런 모양이란 말이에요. 네, 뭐 여길 붙이는 거 마찬가지죠. 뭐 이쪽을 막아가지고 여기에 이제 안형을 기대해 보거나 이 자리를 줄여주면 결국은 여기 한 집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둔다면 결국은 또 이쪽을 막으면 어, 자꾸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독 빠진 그런 뭔가 좀, 네, 구멍난 독에다가 물을 그냥 계속 때려 넣고 있는 느낌입니다, 지금. 네. 깨진 독에다가 그냥 항아리에다가 물을 계속 끼얹으니까 여기에다 한 집을 막으면 저쪽이 튀어나오고 반대쪽을 막으면 또 반대쪽이 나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는 야, 잡는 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하지만 예외는 있는 법이죠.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굉장히 특수한 맥점을 사용을 해줘야 돼요. 평범한 맥점으로 안 되다 보니까. 바로 그 맥점이 이 자리를 이렇게 딱 끊어가는 수입니다. 딱 봐도 이적수로 보이죠? 지금 이 끊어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될 확률은 거의 빵 프로로 보이거든요. 자, 하지만 이게 좋은 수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자, 여기를 단수를 쳤을 때 이때가 중요해요. 자, 이렇게 단수 치고 따내면 여기까지 해놓고 나니까 좀 뭐가 보입니다. 그렇지 않은가요? 단수를 치는 거를 볼 수도 있죠. 백이 이어가면은 그때 딱 치중 가면 되니까. 자, 여기를 넓혀가면은 요 자리를 딱 치중 가서. 자, 이게 뭘로 보이시나요? 이거는 빅이 아니죠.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귀곡사라고 약속되어 있는 형태로 백돌이 잡힌 것이 맞습니다. 자, 마지막 수, 요 수는 사실 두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뭐 손을 빼도 백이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잡힌 거기 때문에, 자, 귀곡사로 잡혔다라고 약속이 되어 있는 모양이죠. 참, 귀곡사 같은 경우는 사실 한국 룰, 일본 룰, 이 한국 룰하고 일본 룰이 동일하잖아요. 사실은 약간 좀 센스가 안 맞긴 합니다. <laughs> 말이 안 되긴 한데 오히려 중국 룰 같은 경우가 깨끗하게 죽었다라고 규정하기가 좀 쉽죠. 좀 복잡한 문제이긴 하지만. 자, 어쨌든 이 귀곡사는 자연사라고 지금 현재는 약속이 되어 있는 그런 모양인데 백이 좁힌다고 해도 지금 안 돼요. 두 집이 날 수가 없어요. 자, 근데 보면은 중간 과정에서 백이 너무 순한 양처럼 받았다라는 느낌을 좀 지울 수가 없거든요. 맞습니다. 백이 요때 당연히 반발을 하겠죠. 이렇게 호구를 쳐가지고 뭐 이도 두 점 따내는 거는 독사가니까 됐다내도 되고 뭐 손을 빼도 살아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잡으러 가다가 제일 슬플 때가 언제냐면 이렇게 후수로 큰 자리 한번 또 날려먹고 그 다음에 또 잡으러 갔는데 헛방까지 치면은 아, 손의 누적이 순식간에 이십 집이 되거든요. 자, 고수와 하수의 대국에서 흔히 나오는 패턴이죠. 고수들은 이미 다 삶을 다 확보하고 다 앞을 다 내다보고 있어요. 그리고 큰 자리까지 가고 있고. 근데 하수들은 앞길이 어, 안개처럼 깜깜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눈 감고 이제 펀치를 휘두르는데 고수들은 그걸 다 피해낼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거 이런 공격이 나와서 이것까지 따내면 어, 그 다음 손을 빼고 지금이라도 정신을 못 차리게 된다니까 문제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흔히 어, 고수와 하수의 바둑에서 나오는 레파토리가 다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잘 못 잡는데 그럼 한 수를 돌려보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치중의 타이밍은 지금이 딱 적절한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일단은 여기를 두는 거는 단수가 이제 선수잖아요. 여기를 이제 깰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았죠. 그래 놓고 젖혀도 되고. 자, 근데 여기서도 고수와 하수의 차이가 나오게 됩니다. 고수는 이미 확신에 찬 그런 손길로 여기를 가서 넓힐 때 들어가도, 자, 이게 뭘까요? 이쪽을 이어간다면 폐해를 내줄 수밖에 없게 되는데 패를 내겠다는 흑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자, 흑은 여기서 한 번을 더 손빼게 됩니다. 자, 백이 이렇게 뒤로 들어올 수가 없다 보니까 결국은 이게 뒤로 이런 데 메꿔지면은 돌을 결국 두 점을 따내야 돼요. 되따내면은 뭘까요? 귀곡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을 지금 큰 자리를 잃고 귀곡사까지 내주는 정말 그런 환상적인 네, 패턴이 나오게 되는데 실제로 항상 이런 바둑이 나오고 있습니다. 못 느끼고 넘어갈 뿐이죠. 자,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파울을 당하게 되는 순간 어, 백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백이 그 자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보강을 해봐야 되는데 그게 이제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잡히는 궁도가 나오게 되고 또 반대쪽으로도 한번 해볼 수는 있죠. 이렇게 해볼 수는 있는데 그때 여기를 딱 두면은 결국은 귀곡사라는 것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 이 귀곡사는 계속 돌이 나중에 이제 메꿔질 거 아니에요. 백이 안 두더라도 결론적으로 따내고 이렇게 단수가 쳐있고 막아서 일방적으로 이제 흑이 이렇게 패를 내고 어, 백을 잡으러 갈 수 있는 권리를 갖추고 있는, 네, 이걸 이제 귀곡사라고 하잖아요. 자, 근데 이게 이제 귀곡사의 조건이 있죠. 바깥쪽에 흑돌이 데미지를 받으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가, 네, 이 자리를 당하는 순간 잡히는데 백이 뭐 이렇게 트릭을 써봐도 저렇게 트릭을 써봐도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도 따내면은 귀곡사는 요래나 조래나 피할 수가 없는 그런 모양이에요. 자, 하나 트릭이 있는데 이걸 이제 이렇게 유혹하는 수가 있죠. 계속 단수 치고 싶은 그런 충동감이 막 피어오르는데 그때 여기를 딱 한, 여기를 입구자를 두면서 회심의 미소를 짓고 이 백대마를 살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흑은 유혹에 현혹되면 안 되고 여기를 이렇게 딱 파오해주면 결국은 이 자리를 두지만 못하게 만들면은 백은 잡히게 되어 있거든요. 다시 한번 귀곡사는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흑이 백을 모두 잡아간 것으로 보이는데 놀랍게도 지금 이 보셨던 수순들 하나하나가 다 결함이 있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여기를 뒀을 때 이게 실수라는 거를 깨달으신 분이 계실 수 있죠. 네, 이게 실수입니다. 놀랍게도. 따냈을 때 치중 가자고 잡혔죠. 그러니까 백도 여기에서 요렇게 받는 수가 있는 겁니다. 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늘면은 그때 살면 되고 흑이 욕심을 부리면은 그때 이 자리를 따내면은 요 집을 보호할 수가 있어요. 딱 봐도 백이 살았죠. 이거는 요렇게 돼 있다고 보는 거니까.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백이 살아가는 결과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게 여기서부터 따라가면 첫 수 한번 봤다고 정답을 맞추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길 두고 이렇게 요 수순을 다 따라갔는데, 자, 이게 놀랍게도 모든 수순 하나하나가 다 실수인 거죠. 백도 실수였고 흑도 실수였고 백도 다시 한번 사 번이 실수였다는 사실.
자, 이게 놀랍게도 어, 중단진까지도 이런 실수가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흑은 단수가 아닙니다. 한 방에 이 자리를 가주는 것이 아주 좋은 수가 돼요. 자, 이 콤비네이션은 정말 다시 봐도 멋진데요. 백이 넓혔을 때 여기를 두면 안 되는 거예요. 백이 무시하니까. 자, 무시하게 되면 살아요. 그래서 흑은 그대로 여기에 유혹되지 말고 이 자리를 이렇게 입구자 치중 가면 따내봤자 그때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귀곡사가 멋들어지게 완성이 됩니다. 자, 어떤가요? 그래서 이제 백은 이 자리를 헌납을 당하면 방법이 없어요. 네, 지금은 잡힌 거죠. 이 수순이 정말 중요한데 어, 백이 이제 또 재밌어요. 이렇게 단수를 칠 수도 있습니다. 야, 이거 뭐 달라 보이지 않는데, 근데 이게 고수들이 이렇게 하수를 갖고 놉니다. 아마 경험을 어, 고수로서 경험을 해보신 경우도 있을 거고 하수로서 경험을 해보신 경우도 있을 텐데 뭐 차이가 없어 보이거든요. 요래 두면 되지 뭐. 어차피 이거 따내면 들어가면 되는데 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귀곡사인데 뭐 이렇게 머리 아프게 설명을 하나 이럴 수가 있는데, 자, 근데 머리 아프게 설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laughs> 왜냐면 백이 그렇게 안 둬줘요. 자, 여기에서는 놀랍게도 이 따내는 수가 악수라는 사실 생각하실 수가 있으신가요? 따내지 않고 박치기를 해버립니다. 야, 이 박치기는 <clears throat> 진짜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자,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지금 단수를 쳤을 때는 얘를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이렇게 박치기를 해주는 수가 있어요. 자, 정말 창의적인 생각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따냈을 때 여기를 이어가는 게 아니라 이어가면 잡히는 궁도죠. 이 마지막에 이어가는 수로 요 한 점을 따내면 이 보이지 않는 한 집을 건져낼 수가 있습니다. 야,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살아가는 백의 모습이죠. 자, 그러니까 이걸 안 주려면은 어, 흑이 수순을 어이, 뭐가 좀 이상한데? 하고 비틀어 봐야 돼요. 자, 막으면은 그때 이제 여기를 이렇게 한 점을 키워 넣으면 어, 이제는 또 백이 잡혔죠. 자, 하지만 백이 이렇게 해줄까요? 자, 백이 이제 이게 계속해서 흑이 이걸 따내달라고 지금 주문을 하는 건데, 백이 이 따내는 수로 요렇게 활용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기어 나가면 여길 이어가지고 집을 보호하는 방법. 이 자리는 진짜 집이 나 있죠. 자, 흑이 그게 안 된다라고 지금 거부를 하면, 네, 거절을 하면은 다시 한번 여기를 막아가지고 이 두 집을 지켜낼 수가 있다는 거죠.
야, 그래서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치받는 걸로 인해서 머리가 꽤나 아파야 되는, 네, 지금 흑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나마 이제 여기를 좀 수순을 비틀어가는 게 좀 더 어렵긴 한데, 아, 근데 이건, 이거는 이제 여기를 또 따내면 가장 단순하게 이 집을 지금 또 파, 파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또 백한테 여유 있는 삶을 확보시켜 줄 수밖에 없게 돼요. 자, 진짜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차이점이 없어 보이거든요. 자, 근데 놀랍게도 차이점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아까처럼 시간차 공격을 못 하거든요. 그런 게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은. 네, 쳐도 궁도도 잘 안 나오게 되고 여기 돌이 가 있는 게 이미 악수라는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흑은 정답이 뭘까요? 백이 밑으로 단수를 친다면 지금은 반드시 여기를 뒤에서 단수를 한번 쳐줘야 됩니다. 먹여치면 실패해요. 먹여치면은 요도를 꼭 살려야 되는 책임감이 있다 보니까 실패가 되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뒤에서 한번 걷어차주는 거예요. 엉덩이를 한번 걷어차주고 백이 이제 여기를 딱 잡아가야 되잖아요. 이제 바깥쪽으로 돌아오는 거죠. 그래 놓고 사활의 기본 바깥쪽에서 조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을 딱 들어가서, 자, 이러면은 요리가 완성이 됩니다. 이제는 뭐 안 만들어도 아까랑 동일한 결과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안 먹으면 되지. 안 먹고 뛰면 되지 뭐. 따내는 거 주면은 어차피 막아서 맛보기인데. 자, 이렇게 되면 맛보기가 맞죠. 하지만 흑은 이제는 여기를 이제 올라탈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따내면은 이제는 사는 궁도가 또 사라지게 됩니다. 야, 수순이 너무 절묘해가지고 진짜 감탄이 절로 나오는데, 여기서 수순을 백이 아무리 잘 짜려고 해도 사는 거를 뽑아내기는 좀 쉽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잡히는 모양이고, 백이 뭐 다른 수, 뭐 이런, 이런 데 두는 거? 어차피 기어 나가다 보면 지금 궁도가 너무 협소해져 가지고 결국은 이 대마를 포기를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어떤가요? 요 지금 모양에서 파생되는 형태가 이 모양은 좀 특수하게 잡으러 가는 그런 경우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궁도 자체가 너무 넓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 한 집을 지우는 과정이 굉장히 매력적인 문제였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여기를 한번 끊어주고 백이 이쪽을 받으면은 이 수가 독이 돼서 백이 살아가는 그런 모양이었고요. 맛보기로 백이 살아가는 모양. 그래서 백이 여길 뒀을 때는 이쪽을 이렇게 딱 치중 가서 <coughs> 유가무가를 만들어주, 유가무가가 아니죠. 귀곡사를 만들어주면서 백을 모조리 잡아내는 그런 문제였고요.
만약에 백이 여길 둔다면 이제는 여길 치중 가면 백이 이 헤딩하는 한 수로 인해서 네, 여기를 둔다고 한들 요 부딪히는 수의 묘수로 인해서 백이 살아간다는 사실. 그래서 이제 백이 요 밑에를 단수 칠 때는 꼭 이 뒤에서 엉덩이 한번 걷어차주고 백이 이걸 돌보지 않으면 그대로 여기를 찌르고 들어가 가지고 백을 잡으면 됐었고요. 백이 이걸 돌봐준다면 그때 치중을 가가지고 다시 한번 육, 어, 이 유가무가라고 자꾸 말이 나오네요. 귀곡사를 만들어내면서 이 백돌들을 모조리 잡아내는 그런 아주 아기자기한 문제였습니다. 자, 귀에서 상당히 좀 많이 나올 법한 그런 실전 사활이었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